안녕하세요. 어, 반가운걸? 어방걸입니다. 사월이면 모두들 벚꽃 구경을 가는데요. 어, 저는 시간이 없어서 멀리 못 가고 저희 고창에서 벚꽃놀이를 하려고 합니다. 사월 벚꽃 구경. 고창 어디일까요? 이곳은 석정길인데요. 고창 벚꽃대로라고 저 나름대로 명명을 했답니다. 꽃 보는 남자, 남심 저격하는 벚꽃. 사월의 꽃, 벚꽃. 벚꽃을 보고 있으니 제 마음도 고와지는 것 같아요. 살랑살랑 부는 바람에 하늘하늘 거리는 하얀 벚꽃. 석정길에서 벚꽃 구경하고 음, 우리가 아는 도깨비 도로라고 있죠? 도깨비 도로에서 어, 왼쪽으로 가다 보면 미소사 오르는 길이 있는데요. 미소사 가는 길도 벚꽃길입니다. 석정길과 미소사길을 지나 당도한 곳. 이곳은 또 어디일까요? 우리 고창의 대표적인 관광명소 모양성인데요. 모양성은 밤 벚꽃으로 유명하답니다. 아, 오늘은 밤 벚꽃 보고 싶다. 사월 벚꽃놀이. 어때요? 좋아요? 좋아요.